안녕하세요, 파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친구들 만나러 갈 건데요. 김하이랑 진이랑 만나기로 했어요. 음. 하이가 이제 일하러 갔다가 이제 일 끝나고 서울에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같이 밥 먹고 수다 떨려고 합니다. 일단 지금 샤워하고 스킨로션은 발랐고요. 자, 또 해볼까요? 빨리빨리. 헉! 열두 시 반까지인데 지금 열두 시야. 늦었어. 아, 늦은 건 아니고 어, 꾸물대면 늦는? 그쵸? 머리도 말리고 해야 돼가지고 조금 빨리 해볼게요. 먼저 선크림. <laughs> 바르는 거는 어차피 이제 그쵸? 똑같으니까 설명을 생략할게요. 지금 진이는 다이어트 중이고 하이도 다이어트 중이긴 한데 원래는 처음에 고기 먹자 그랬어요. 소고기. 음, 몇 번 그때 갔었던데 갈라 그랬는데 이제 진이가 다이어트 한다고 식단을 아예 바꿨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좀, 좀 별론 것 같다 그래가지고 진이는 밤에 자니까 나랑 하이랑 뭐 먹을까 뭐 먹을까 하다가 아 그러면 혹시 하이가 아구찜 어떠냐고 아구찜 얘기를 해놓고 이제 나랑 하이는 잤죠. 근데 이제 일어나가지고 진이가 뭐 아구찜도 좋긴 한데 소고기 그냥 먹자고 자기 괜찮다고 그래서 소고기를 먹기로 했고요. 원래는 저랑 하이랑 그쵸 잠을 푹 자고 오후에 한 세 시쯤에 만나기로 했어요. 근데 저도 오늘 일찍 잔다고 다섯 시인가 잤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한 두 시간 자고 깨고 이렇게 해가지고 잠을 잘 못 잤어요. 계속 누워가지고 유튜브만 막 두 시간, 세 시간씩 보다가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컴퓨터 이거 유튜브 편집하고 지금 업로드 중인데요. 마침 근데 하이도 잠을 못 잤대요. 하이도 잠 못 자고 또 진이는 마침 일어나 있었고 그래서 예, 우리 그러면 일찍 볼까? 이렇게 말이 나와가지고 열두 시 반에 보기로 한 거예요. 음. 어떻게 딱 그쵸? 이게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셋, 셋 다 일찍 일어났네요. 문제는 오늘 밤이야. 어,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잠을 별로 못 자고 일찍 활동을 해버리면 밤에 이제 엄청 피곤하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건 밤에 피곤하니까 꿀잠을 자면 다행인데 또 밤에 자고 막 새벽에 또 깨고 막 이럴까봐 좀 걱정이 되긴 해요. 그러지 않길 바라야죠. 네, 화장은 이렇게 다 했고요. 이제 머리 좀 말려볼게요. 네, 머리 드라이까지 끝냈고요. 그냥 빗으로 약간 살짝 말려가면서 말아가면서 말렸는데 문제는 지금 바깥에 되게 습하다는데 밖에 나가면 또 부스스해진다는 거. 네, 오늘 입술은 이거 외모 성수기, 외모 성수기 발랐고요. 어, 슬슬 나가볼까요? 음.
어머, 카메라 배터리를 안 갖고 왔어, 모르고. 애들 만나러 왔고요. 한 시 약속인데 지금 오십삼 분이에요. 어, 지각은 안 할 것 같아요. 어, 급하게 막 빨리, 빠른 걸음으로 막 와가지고 숨차네요. 맛있는 소고기 먹도록 할게요. 뭐 쌈 좀 떠올까?
어?
쌈. 그때 한정 기간 동안
걔 팩으로 이렇게 해놓고 빨대 안 꽂고 이틀 동안 넣어놓으면 돼.
에이.
나 병원에 있을 때 그렇게 했어. 밑에 공차 있어가지고 안 상하지.
안 상해?
삼성카드 해가지고 이거 패킹 안 꽂, 빨대 안 꽂고 패킹으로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마셨다니까, 병원에 있을 때.